여기, 여기 상태는 어떤 것 같아요?
음, 괜찮아요. 지금 봤는데 스크래치도 없고 아주 깨끗하죠.
스크래치가 없어요?
예, 깨끗하죠.
음.
여기 보면 스크래치라는 게 여기 살짝 보이는데 요런 식으로.
네. 네. 어, 그러네?
예, 근데 이게 되게 굵게 안까지 깊게 이것도 살짝 있는 편인데, 예, 살짝 걸리는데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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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되고, 만약에 차가 여기 딱 크랙이 간다, 기스가 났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시동 걸 때 연기 나오죠. 흰 연기가.
여기 크랙이 가면 연기가 나오는 이유가 저 안쪽에 있는 엔진 오일이 크랙을 타고
예.
올라와서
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위에서 엔진 오일이 같이 연소가 되면서 배기로 흰 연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흰 연기가 나오는 거 말고 또 증상은 뭐가 있어요? 출력 감소?
심하면 압축 압력이 빠져요.
압축
근데 예, 그 정도로 심하면은 뭐 그 전에 알겠죠.
아, 글로 빠져요.
뭐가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응. 실장입니다. 이야, 얘가 드디어 이제 빛을 보는구나. 오늘 다운, 다운파이프까지 설명해 주시죠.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아, 여기에요?
네. 다운파이프. 보통 이제 배기 매니폴드 다음부터 다운파이프라고 하는데 이 차는 이제 중간에 터빈이 있죠.
네. 네. 네.
터빈 뒤부터 이제 다운파이프라고 하고 있어요.
어,
이게 내려가, 내려가는 부분.
예.
음, 밑으로 떨어진다.
예.
그래서 다운파이프고.
예. 지금 보시면은
자, 순정은 여기 뭐가 있는데요?
촉매가 있죠.
아, 이거 나가면 안 되겠는데?
왜요?
아, 그렇죠.
촉매 없애는 거예요.
촉매가 그러네. 촉매가 없잖아.
아, 그래요? 아, 그럼 이거 그냥 내보내고 이거 아, 안, 안 갈았다고 하자. 안 갈았어요. 예, 반품, 반품. <laughs> 반품. 아, 그 보여주기만 하자고요. 보여주기만.
아니 그러면 이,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스포츠 촉매 달 거다.
아, 아, 어. 여기다 스포츠 촉매를 달 거다라고 얘기하래요. 지금 여기가 그랬어. 아무튼 설명해 주세요. 괜찮아요.
보시면은 배기 효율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파이프가 더 굵죠.
네. 네. 네.
터보차들이니까 유속이 더 빨리 지나갈 수 있게 여기도 산센서 다 꽂을 수 있게 볼트로 다 만들어져 있고.
네. 네. 어. 잠깐만. 순정에 얘는, 얘는 촉매고, 얘는 그냥 그 플, 예, flexible이고, 얘는 뭐예요?
예. Flexible. Flexible. 예.
이게 또 촉매예요, 촉매.
이게 뭐예요? 촉매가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일 차, 이 차.
아, 그러면 이걸 꼽으면 촉매를 두 개나 털어버리는 거네. 그러니까 스포츠 촉매를 달겠다고요. 스포츠 촉매를 달 거니까.
예.
사장님, 제가 오늘 카메라를 한 대 두고 갈게요.
네.
한 대 두고 갈 테니까 뭐 중요한 거 작업할 때마다 그냥 켜가지고 편하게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편하게 찍어주시면 되고.
욕 나가도 돼요?
그럼요, 좋죠. 욕 나가면 좋죠.
나 욕먹는 거?
<laughs>
예, 예, 예. 아유, 진, 아니, 진짜 좋아요. 예, 욕주, 욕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끝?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오늘, 오늘의 총평 해주시죠.
총평이요?
네, 오늘의 총평. 우리 지난번에도 총평 하지 않았어요?
했었나요?
네.
아, 이, 이거는 좀 이 실장님 좀 시키죠. 이 실장님 좀.
아, 자, 이, 이 실장님 하세요. 저, 저기 보시고, 그거, 그거 지금 들고 있으면 딱 잘 어울려요.
총평.
저기 보시고, 저기 보시고.
이 실장입니다. 오늘 RS6 부품 보셨겠지만 한번 엔진 내리면은 갈아야 될 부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괜찮은 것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왕 내린 김에 갈아야 되는 것들도 있고, 그런 거 보시면은 뭐 엔진 내리는 작업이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고임도 좀 많이 나오고 그런 면은 있지만 엔진 컨디션은 다시 태어났을 때처럼, 저는 지금 다만 걱정되는 게 터보 십만 킬로미터쯤 됐으니까
아, 이거 터보 한번 저기 중간에 오버홀 했어요.
아 오버홀 하셨으면은
아, 터보 오버홀 한번 한 거예요.
그쵸. 말투 안 나고.
예, 오버홀 하셨으면은 걱정은 없겠네요. 다음 기회에.
자, 지난번보다 미시, 엔진이 더 털려 있어요.
이제 완전 다 분해됐죠.
완전 분해. 완전 분해면 지금 쟤를 뭐라 그러죠?
이게 블럭 아세이죠.
블럭 아세이고.
네.
음, 헤드랑 블럭이랑.
여기 위에 이제 헤드를 탈거한 모습이죠.
음, 음, 음. 어쨌든 얘는 지금 블럭인 거고.
예.
자, 저거는 좀 이따 다시 보고. 미션을 막상 이렇게 떼놓고 보니까 사장님 뭐 그렇게 또 큰 거 같지도 않아요.
큰 편이에요.
아, 이게 큰 편이에요?
예.
엔진이 원래 여기 물려가지고 얘한테 동력을 주잖아요?
예, 이게 토크 컨버터.
얘가 지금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토크 컨버터?
음, 이걸 빼보시면 한 요만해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 보시면은 한 요 정도부터가 이제 클러치 팩들이 들어가겠죠.
네. 음.
예, 이 차는 육 단이기 때문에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있겠죠.
음. 음.
그리고 미션 오일은 여기 밑에 미션 오일 팬에
네.
여기 밑에 미션 오일 팬에 저장이 됩니다.
아, 아, 네. 네.
그래서 오일을 빨아 당겨서 여기 앞쪽에 오일 펌프가 있어요.
네. 아.
예, 오일 펌프에서 유압을 만드는 거를 여기 가운데 있는 예, 이제 그 밸브 body 쪽으로 보내서 거기서 오일을 주고 빼고 하면 이제 기아 변속이 되는 거죠.
음. 네. 음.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원래 얘 위에 제가 붙어 있었어요.
예, 그렇죠. 이게 헤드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일단 엔진을 이왕 이렇게 깠는데 이 상태다 <clears throat> 라고 하면은 이거를 그냥 여기서 손으로 다 닦아내나요?
네. 여기 이것도 케미컬로 이제 녹이는 케미컬로 없애죠.
케미컬로 뿌려서.
예. 예, 하지만 뭐 엔진오일이 같이 넣은 것처럼 뭐 그렇게 불안할 일은 없죠.
음.
모든 라인이 다 떨어지고 깨끗이 닦고 깨끗이 세척을 하면
그렇죠. 어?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를 저 상태까지 만드나요?
음, 뭐 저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근데 근데 뭐 이렇게 깨끗이는 되기는 힘들고 한 요 정도 느낌까지 오지 않을까.
음, 요 정도 느낌까지.
예. 얘는 그 실린더 블럭이 상단, 하단, 이 단으로 돼 있어요.
네. 쟤는 하나고.
쟤는 하나고 뒤집으면 이게 이제 이 여기에 이렇게 격벽이 있는 형태죠.
음.
그래서 여기다 크랭크 샤프트를 넣고 저널을 이렇게 박아주는 형태.
음. 음. 음.
근데 얘는 아예 크랭크 넣고 덮는 형태로.
음. 어.
그러니까 엔진이 요 이 사 점 이 브이팔에서 요렇게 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한 뭐 따지면은 세부로, 세부적으로 따지면 두 번 정도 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건데 배기량도 같고 뭐 레이아웃도 거의 같죠.
업그레이드가 된. 네. 음.
사 점 이 브이팔, 사 점 이 브이팔.
제가 개량돼서 여기까지 온 거구나.
예.
아. 그러면서 반을 쪼갰네요. 분리되도록.
요새는 거의 이렇게 반이 쪼개지는 형태예요.
오.
보이시죠?
오. 내가 지난번에 와서 닦고 있었던 게 이쪽이었구나.
뒤쪽이었나요?
여기였어요. 겁나 닦았거든요. 안 닦이더라고.
보시면 똑같은데 얘는 요 쇠 저널, 이렇게 크랭크샤프트를 잡아주는 저널이 이렇게 조립이 되죠.
네.
근데 이제 이 다음에는 이 하단과 저널이 일체형이 돼서 그냥 한 번에 누르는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음.
지금 보시면 토크 컨버터의 처음 위치를, 위치랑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 앞, 앞바퀴 나오는 샤프트의 위치를 한번 보시면 한 뼘 정도 차이가 나요. 옆에서 보시면. 신형으로 가보시면 어떠세요?
오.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완전히 알겠어요.
네, 앞으로 왔죠. 지금 보시면은 특이한 점이 여기에 이제 토크 컨버터에 플레이트가 있고 바로 토크 컨버터가 시작이 안 돼요.
네. 네. 네.
여기 보시면 시작은 저기 뒤에서 시작되죠.
그러네요.
플레이트 뒤에 드라이브 샤프트 축이 지나가요.
음.
전에는 토크 컨버터 그 뒤로 지나갔죠.
네. 근데 앞으로 지금 바뀐 거네요.
이, 예, 요렇게 구조적으로 바꾸면서 엔진, 어떻게 보면 앞바퀴가 한, 한 뼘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오게 되죠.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만회를 해요.
근데 사장님 지금 보니까 이거 좀 신기한 게요. 얘 앞차 축이 그대로 있는데 엔진이 빠져 있네요?
무게 배분이 <laughs> 앞바퀴 앞으로 다 걸렸다는 얘기가 요렇게 설명이 되죠. 요렇게 내릴 수 있는 차는 흔치 않아요.
음.
근데 뭐 엑스드라이브나 포매틱은 이렇게 내릴 수가 없죠.
음.
왜냐면은 엔진 오일 팬 옆에 디퍼런셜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떼야 되고 축도 떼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내리고, 아우디는 이렇게 내리기가 가능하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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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앞으로 좀 그렇죠. 뭐 베, 저희 느끼기엔 벤츠나 뭐 비엠 뭐 그런 데는 어차피 기술적으로 완성이 돼 있잖아요.
음.
자기만의 색깔이 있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그거를 잘 해나갈까라는 고민을 한다면 얘네는 어떤 큰 핸디, 핸디캡을 안고 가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어떤 고민과 변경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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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봤자 플랫폼 바뀌게 되면 이제 싹 다 갈아엎겠죠, 이제?
근데 그 플랫폼이 바뀌었다고 이 시스템을 바꾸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다음번에 또 차 나왔을 때 하체 떠보면 알겠죠, 이제 뭐.
네.
저 빨리 왜 세척 안 해요?
보내야죠.
보내야 돼요?
네.
여기선 못해요?
저 삶아야 돼요.
삶아요?
네.
진짜 삶아요? 아니면 의미 그냥 삶는다 그러는 거죠?
그냥 삶는다 그래요. 네. 지금 각 파츠들은 세척을 많이 해놨어요.
네.
여기 지금 그때 예, 어떤 서-, 어떤 분이 와서 이거 새 거 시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오, 이거 엄청 깨끗해졌네? 네.
이건 다 저희 직원이 닦은 거예요.
네, 하체 떠봤을 때 구리스 막 다 뿌려가지고 개판돼 있던 얘가 걔잖아요.
이 부분입니다. 그게
이 부분. 이 부분인데 다른 부품들은 그대로 쓰고 요 부츠만 새로 시켜가지고.
부츠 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키들이랑 이, 이런 바-, 이런 클램프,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리스가 있어요.
네. 음. 네.
충진제를 새로 갈아주죠.
음. 그래서 지금 앞쪽 좌우로 빠지는 드라이브 샤프트는 지금 다 수리가 완료가 된 거고, 요거는 엔진 다 되고 나면은 같이 그냥 장착만 하면 되는 거죠 이제?
예, 끝났고요. 예, 이제 조립할 때 들어가야죠.
오케이.
이거, 이게 이제 오일 팬 상단인데 알류, 네, 예,
오일 팬 상단, 그러니까 엔진 밑에 들어가는.
엔진, 예, 엔진 오일팬 상단.
여기가 아, 사고가 났었는지 이렇게 휘었어요.
음.
보시면 이렇게 휘었어요.
이거 여기, 여기 칠 때 같이 먹었나 보다.
예, 사고 났을 때 같이 휜 것 같아요.
그죠? 어. 근데 혹시 나중에 이제 걱정하실까봐 사고 보니까 요 앞쪽만 살짝 후였어요. 그죠? 안쪽까지는 안 먹었어요.
네.
아무튼 저거 치면서 지금 요거 같이 친 거죠?
예.
이것도 시켜야겠네요 빨리.
예, 주문됐습니다.
지금 주문했습니다.
예.
얘는 얼마예요 또?
이게 백이십만 원 돈 나와요.
이게요?
예. 센터가는
애프터는 조립하면
백사십인가 그 정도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해외 주문하니까 얘는 또 정품밖에 안 나오거든요. 이게 애프터가 나올 수 없는 제품이라서.
아무튼 요게 백이십만 원이라고요?
예.
이거 그냥 용접해가지고 이렇게 피면 안 돼요? 어, 아니네? 크랙이 갔네?
깨, 깨졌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크랙이 갔는데 지금까지 오일이 안 새고 있었지?
실리콘의 힘이죠. 이, 이
아, 그러면 이거 사고 났을 때 여기 치고 나서 까가지고 실리콘으로 대충 떼온 거네.
듬뿍 바르고 덮은 거죠.
음, 음. 오토갤러리에 저 차 파신 분 지금 듣고 계십니까? 듣고 계세요?
일단은 뭐 추가적으로 터빈 유격 확인했는데 아직 괜찮아요.
네. 오!
터빈은 예, rebuilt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크랭크 저널하고 피스톤 이 베어링을 다 까서 봤는데 예, 상태 좋아요.
네. 음. 오.
예, 그래서 여기 쉘 베어링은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데메탈이라는 크랭크 쉘 베어링이죠.
음.
크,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크기만 더 커지고 재질이 약간 달라요.
음. 음.
예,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얘는 여기에 들어가고.
예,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네. 그럼 조립 같이 하기 전에 지금 슬러지는 다 청소가 된 상태에서 이제 조립이 시작되는 거죠?
그럼요. 예. 근데 일 차적으로 지금 그 가스켓이, 중요한 가스켓이 몇 개 와야 돼요.
아, 아직 안 온 게 있어요 또?
예, 그걸 기다리고 있어서 그게 오, 도착하면 바로 스타트 할 거예요.
걔는 또 시킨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이 주?
이 주?
네.
그래서 지금 걱정이에요. 지금 <laughs> 생각보다 첫 편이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 지금 이 속도로 쭉 진행됐을 때 마감까지 부드럽게 여-, 연결이 될지가 지금 관건이네요.
네. 정 안 되면 중간에 뭐 <clears throat> 광택도 내려가고.
예, 준규가 뭐 스트립 슈라도 할 거예요.
그렇죠.
이번 주에 며칠 전이죠.
네.
일 편이 나갔는데, 아, 저희는 솔직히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하고 찍은 거예요. 처음에 그냥 한번 뭐 쓸, 쓸지 안 쓸지도 몰라서 찍은 건데 이렇게 방송이 나가고 이렇게 조금 호응이 너무 조-, 좋아가지고 지금 걱정도 많이 되거든요.
맞아. 그죠. 음. 음. 네.
왜냐면 그렇게 전문적으로 지금 완전히 계획해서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어설플 수도 있는데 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그냥 막 왔다가 지금 막 찍고 있죠.
그리고 항상 저, 제가 좀 되게 죄송한 게 저는 어차피 일을 하는 입장이라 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 제가 봐도 좀 준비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 좀 보여요.
음. 음, 음.
예, 저도 일하다가 갑자기 찍고 이래서 뭐 복장이나 어떤 환경 자체가 조금 미흡한 거는 제가 항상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어차피 일 편은 연습 삼아 찍은 건데 이번 편이 잘 되면 시즌 투부터는 조금 계획적으로 나갈 것 같으니까 이, 이번 시즌 원은 그냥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네. 음. 음.
좀 디테일한 건 이, 시즌 투부터 좀 기대해 주시면 이사님이 잘 계획하실 겁니다.
음. 네?
맞죠? 계획을 잘 하실 거죠?
네. 뭐 오늘도 여기서 끝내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